자, 얘부터 질문 좀 받죠. 평행하다며. 그럼 평행하면 지금 일단 1분의 m과 1-m분의 마이너스 2가 같다는 거 아니야? 그럼 이렇게 이렇게를 가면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m이 마이너스 2야, 그지? M제곱 마이너스 m 마이너스 2는 0이야, 그지? 마이 1, m은 2 또는 마이 1인데 음수라 그래서 m이 마이 1이었고. 됐어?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y 플러스 2는 0. 그리고 x 플러스 2y 플러스 3은 0이잖아. 맞냐? 이거 바꿔서 얘도 이렇게 써줘야 되지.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 이제 공식 쓰면 되잖아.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절대값 c c prime. 그럼 루트 5분의 5니까 루트 5네요, 그죠? 쉬운데? 이거 왜, 뭘 몰랐냐? M은 구했냐? 뭐 한 거야? 아니, 시작부터 써있는, 넌 시작도 안 읽는 거야? 아, 직선 AB 방정식을 구하라고? 야, 들어봐. 이게 모르긴 몰라도 요 직선 AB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지. 됐어? 그리고 잠깐만. 요 길이가 AB 길이가 이게 x 빼기 y 플러스 3은 0부터 x 빼기 y 마이너스 1은 0까지의 거리니까 루트 2분의 절대값 4가 돼서 2루트 2란 말이야. 맞아? 그러면 높이, 자, 2분의 1 곱하기 2루트 2 곱하기 높이를 한 게 이게 6이었다며. 그래서 h는 3루트 2가 된 거 맞아? 그럼 이 길이가 3루트 2라며. 그러면 x 플러스 y 빼기 k는 0부터 원점 0,0까지의 거리가 3루트 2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럼 루트 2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k가 맞지? 이게 3루트 2였다며. K는 그래서 6 또는 마6 아니야? 근데 1, 4분면에 가야 되니까 6이라는 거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지. 그것도 쉬운데? 그잖아. 왜 못했냐? 응.
점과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아유.
저 삼각지가 있어요.
자, 얘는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을 A라고 하겠다면 K로 정리부터 해야지. 돼? 이게 K로 묶인 게 2x 플러스 y 플러스 5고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이죠. 얘는 0, 얘는 0을 쓰겠죠. 2x 플러스 y는 마5고 x 더하기 y는 마1이야. 두 개 빼면 x는 마4, y는 3 됐지. 그럼 a가 지금 몇이었다는 거야? 마4, 3이었단 거지. 오케이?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루트 5인 직선의 방정식은 y 빼기 3은 m, x 플러스 4가 있을 거 아니야. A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m을 모르잖아. 근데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루트 5라며 mx 빼기 y 더하기 4m 플러스 3은 0부터 0,0까지의 거리가 루트 5라며. 됐어? 그러니까 루트 m제곱 플러스 1분의 절대값 4m 플러스 3이 루트 5라며. 됐죠? 넘어가서 제곱하면 16m제곱 플러스 24m 플러스 9는 5m제곱 플러스 5 돼. 넘어가면 11m제곱 플러스 24m 플러스 4는 0 됐지. 1, 11, 2, 2로 되지. M은 마이 또는 마이너스 11분의 2지. 정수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2지. 돼? 그러면 몇이야? 2x, 자, 잠깐만. 마이너스, 자, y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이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5는 0이네요. 그죠? 맞죠? A는 마이너스 2, B는 마이너스 5죠. 그다음 마 7이네요. 그죠? 그죠? 되십니까?
자, y는 mx가 ABCD의 넓이를 2등분 한다면 그러면 요 점을 지나면 되는데 요 점이 뭔데? 3, 2분의 9 아니야? 중점 중점. 그죠? 됐어? 그리고 3, 2분의 9를 지나면 m은 지금 뭐야? 0,0과 3,9, 2분의 9를 지나면 3 증가할 때 2분의 증가하니까 6분의 9, 2분의 3이야, 그지? 돼? X 3 증가할 때 y 2분의 9 증가하니까 지금 3분의 2분의 9잖아. 분모 분자 20 곱하면 6분의 9잖아. 2분의 3 됐지. 그러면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3분의 2지. 맞냐? 돼. 그리고 3,2분의 9를 지나니까 y 빼기 2분의 9는 마이너스 3분의 2, x 빼기 3이라는 거죠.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2 플러스 2분의 9, 2분의 13 됐죠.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3분의 2고 b는 2분의 13이죠. 돼요? 다 더하면 답이죠. 2분의 16이니까 8 빼기 3분의 2지. 3분의 22네요. 그죠? 오케이? 돼요? 쉬운데? 아? 이거 김태환 거지? ABP의 넓이가 20이래. 자, 요게 AB의 길이가 일단 몇인데? 5지. 맞아? 그럼 높이가 몇이어야 20대? 8이어야 되지. 맞아? 그러면 요 A, 직선 AB가 몇인데? 직선 AB가 몇인데? 기울기가 3분의 4지. 맞냐? Y 빼기 5는 3분의 4, X 빼기 5 됐어요? 아, 여기 3이지? 미안해. 됐어? 자, 양변에 30 곱할게. 3y 빼기 9는 4x 빼기 20 됐죠? 그러니까 4x 빼기 3y 마이너스 11은 0이죠. 맞아? 그럼 걔와 P가 이렇게 A, B가 있었으면 되니? 얘부터 A, B까지의 거리가 8이면 된다는 거 아니야? 그게 높이 8이면 된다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지? 그러면 루트 하면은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 하면 5니까 절대값 4a 빼기 3b 빼기 11은 몇이야? 8이면 된다며. 됐어? 그럼 4a 빼기 3b 빼기 11은 40이거나 맞니? 4a 빼기 3b 빼기 11은 마이너스 40이지. 그러니까 4a 빼기 3b 빼기 51은 0이거나 4a 빼기 3b 빼기 19는 0이라는 거죠. 그렇죠? 자체 방정식 나온 거야. 이걸 이제 XY로만 돌려도 상관없죠. 아닌가? 29인가? 플러스 29인가? 어. 이렇게. 얘 또는 얘였다는 거죠. 되십니까? 음.
실제로?
어. 자취의 방정식. 방정식 구하라는 얘기야. 얘는 뭐야? 얘가 중심이 몇이 돼? 마이 컴마 6이지. 그리고 반지름이 몇인데? 마 11 더하기 4 더하기 36, 40. R제곱이 몇이야? 29야, 그지? 맞냐? 아니냐? 맞잖아. 그러면 잠깐만. 중점이 마이 컴마 9, 6이려면, 아, 그냥 이 중점이 마이 컴마 6이다만 잡아도 끝나네? A는 몇이야? 3이지. B가, 어?
아니, 8.
그지, 8이지. 끝나네요. 아니, A, B와 마 7, 4의 중점이 지름, 그러니까 중심이잖아. 그러면 2분의 A 빼기 7이 마이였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A는 3이죠. 2분의 B 플러스 4가 6이니까 B는 8이죠. 아, 이 쉬운 걸 왜? 중점이 중심이다로 쓰면 됐잖아. 그잖아. 아, 뭔 말인지 모르겠냐? 아니, 지름, 이거 뭐 하는 놈들이지, 이거? 아니, 원이 있잖아, 이 새끼야. 지름의 양끝점이 지금 A, B랑 B가 마 7, 4라며. 그럼 얘네들의 중점이 중심이었을 거 아니야. 얘 중심을 마이, 6을 구했잖아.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완전 제곱 안 할 거야, 너? 그럼 처음부터 안 들었다는 얘기네, 이 새끼. X 플러스 2의 제곱이고 x 마이너스 6의 제곱 형태니까 완전 제곱. 야, 잠깐만, 니네 완전 제곱을 못 하는 거냐? 어? 아, 그래. 그러니까 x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6의 제곱은 뭐가 있겠지. 네가 궁금한 건 중심이잖아. 마이콤마 6. 아, 아, 안 남았네, 앞날. 아, 저것들을 지금 몇 년을 더 봐야 된다는 얘기잖아. 어, 어. 저 바보들을 데리고 내가 지금, 저 바보들을 어떻게 내가, 아.